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하 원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어, 추간판 탈출증을 양방향 내시경으로 해결한 케이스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이 어, 제주도에서 오셨던 분이고, 밑에 연세 있으신 분은 밀양에서 오셨던 분이고요. 제가 내시경으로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어서 어, 저도 참 마음으로 아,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 양방향 내시경을 만나고 나서 그 수술하고 경과가 좀 더 좋았죠. 그래서 수술하고 뭐 허리 통증, 뭐 다리 저림감은 원래 수술하고 나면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데 요통이랑 어, 일상생활 복귀가 빠르니까 어, 이런 여러분들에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은 삼십 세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어, 사, 오 번 디스크가 어, 좌측으로 흘러내려서 어, 왼쪽 다리 통증 한 일 년 정도 보존치료를 시행했는데 뭐 시술도 시행받고 이것저것 효과 없어가지고 어, 창원에서 재외래로 오셨던 분이시고요. 내시경 통해서 하고 나서는 디스크, 나왔던 디스크는 뭐 없어졌고 뒤쪽 통로도 넓혀져서 이분 양측 다리, 아, 우측 다리 증상도 좀 심하셨는데 양측을 다 같이 정리하는 그런 방법으로, 원래는 협착증과 디스크가 같이 있었는데 디스크도 정리가 되고 협착증도 정리가 돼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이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협착증의 양방향 내시경에 관련된 논문을 보셨고요. 이거는 어, 디스크, 디스크에 대해서 어, 내시경을 통한 것과 현미경, 여, 열어서 하는 보시적인 어, 현미경 수술의 비교, 임상적인 비교에 대해서 논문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A 그림이 이제 양방향 내시경 모습이고요. B 그림이 어, 현미경 그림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게 이제 내시경 사진 보면은 뒤에는 뼈의 절, 절개는 거의 없죠. 그래서 내시경이 바로 타겟팅한 위치를 쳐다보는 거고, 현미경은 어, tubular 타입을 쓰긴 했는데 보기 위해서는 뼈에 대한 절개가 조금 더 어, 내시경보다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현미경은 그 각도를 기울이고 그 위치 병변을 찾아가는데, 어, 내시, 어, 내시경을 찾아가는데 현미경은 방향이 이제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거기 때문에 몸, 환자의 몸이나 그 기기가 좀 기울여져야 되고, 내시경보다는 좀 가깝게, 그리고 신경까지 접근해서 보기가 조금 제한점이 있죠. 그래서 두 거에 대한 차이점을 논문으로 기술한 건데요. 알파벳으로 여섯 개. 첫 번째가 등에 대한 통증, 일 주 삼 개월까지 현저하게 내시경이 좀 효과가 좋습니다. 한 일 년 지나면 비슷비슷해지는, 그러니까 그 사이 동안 요통이 조금 계속 좀 지속되고, 다리 통증은 뭐 둘 다 만족스러운 결과와 결과를 보였고, 그리고 불편지수도 괜찮게 됐고, 수술 시간은 오히려 현미경보다 내시경이 좀 더 길었네요. 이거, 이건 술자의 개인적인 뭐 그런, 어, 성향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 그 다음에 P, P의 그 출혈량에는 양방향 내시경이 현저하게 낮게 됐고, 입원 기간도 한 이박 삼 일 정도, 어, 저하고 좀 비슷하네요. 그래서 오래 되지 않는 케이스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내시경으로 보고 정리한 거고, 알파벳 C가 밑으로 내려온 디스크인데, 아, E 보시면은 디스크도 정리가 되고 협착증도 어, 정리가 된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어, 양방향 내시경은 한 레벨의 디스크 수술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장점을 보이는데, 어, 직접 그 떨어진 조직과 디스크를 제거하고, 어, 다리 통증은 비슷비슷한 통증을, 어, 양호하게 하는데, 허리 통증이라든지 뭐 기능적인 그런 불편감, 환자 만족도, 그리고 출혈량, 입원 기간, 수술 후 요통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나은 결과를 보였다. 특히나, 어, 출혈 성향과 그리고 충분한 적응증을 고려한다면은 이 양방향 내시경이, 어, 고식적인 현미경 수술에 아주, 어, 이상적인 대체제가 될 거라라고 결론 짓고 있었습니다. 뭐 협착증과 거의 비슷한 결론이죠. 그래서 현재는 이 내시경으로 그 디스크와 협착증을, 어, 정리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시행되고 있고, 이에 대한 논문들이 계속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으니까 뭐 받으시는 분들도 아, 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조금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어, 걱정하시지 말고, 술자 충분히 이제 많은 경험을 시행하신, 어, 술자와 상의해서 그렇게 시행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어, 디스크 관련된 양방향 내시경 증례와 문헌은 여기까지 진행되었고요. 어, 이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